Vizoo xTex 소프트웨어는 사용자가 캡처한 material을 빠르게 적용하고 VRED에서 볼 수 있도록 하는 쉬운 material 전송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기 전에 VRED와 xTex에서 확인하고 활성화해야 할 몇 가지 설정이 있습니다. 이 설정은 한 번만 하면 됩니다. xTex 내에서 편집 환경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확인합니다. 첫째, material 캡처의 shader 유형은 올바르게 전송되기 위해 Phong으로 설정되어야 합니다. 둘째, VRED로 material을 전송하는 데 사용할 기본 포트 번호를 확인하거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포트 번호는 VRED 설정에서 필요합니다. 변경사항을 저장하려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제 VRED로 이동하여 다시 편집 환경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아래로 스크롤하여 웹 인터페이스 모듈을 선택합니다. 기본 섹션의 상단에서 웹서버 활성화 체크박스를 클릭하고 팝업 창에서 서버를 활성화할 것인지 확인합니다. 이 섹션에 입력된 포트 번호는 xTex 환경 설정에서 본 포트 번호와 동일해야 합니다. 이 작업이 완료되면 적용을 클릭하여 변경사항을 저장합니다. 이제 material 전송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는 xTex 소프트웨어와 VRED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캡처 및 저장된 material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VRED 테스트 프로젝트가 열려 있습니다. 전송을 시작하기 전에 대상 VRED 객체가 선택되어 있고 일반 Phong material 유형이 할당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전송을 시작하려면 xTex 위 왼쪽 도구 모음에서 3D의 적용 아이콘을 클릭하면 material이 선택된 VRED 객체에 할당됩니다. xTex에서 material 색상이나 tiling과 같은 material을 변경한 경우 xTex 프로젝트를 저장하기만 하면 됩니다. 대상 객체가 VRED에서 여전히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3D의 적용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마지막 관련 사항으로 Substance material 작업을 선호하는 VRED 사용자는 xTex가 PBR 캡처 workflow와 Substance SBS 및 SBSAR 출력 기능도 제공한다는 소식을 기쁘게 들을 것입니다. xTex 환경 설정에서 PBR material에 대해 U3M 형식을 선택하고 원하는 Substance 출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이 설정이 활성화되면 캡처 및 저장된 새로운 material은 프로젝트 파일과 함께 Substance 파일도 포함하게 됩니다.